S클래스가 됩니다. 정말 조용해요. <laughs> 그 엔진 소리가 오, 렌지로버 같아. zz, 이게 엔진 소리가 오, 기가 막혀요. S클래스에서 가스 수동 스파크 오너가 된 사연 지금 시작합니다. Let's go! 제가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사를 하고 나서 하이바 쓰고 전동 킥보드 타고 한 사십 분씩 걸려서 출퇴근을 했거든요. 이게 좀 위험합니다. 평택을 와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큰 트럭도 많고, 그리고 제 사무실에서 집으로 가는 그 길목 중에 좀 위험한 구간들이 한 서너 구간이 있어요. 킥보드로 가기에는 너무 위험해. 그리고 비 오는 날 킥보드를 못 타. 앞으로 겨울이 오면 또 킥보드를 못 타. 그래서 이제 결국에 미니를 타고 출퇴근을 하고 있었습니다. 제목은 S클래스에서 가스 수동 스파크인데 S클래스와 전혀 상관없는 내용이죠. 저거는 이제 유튜브적 어그로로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미니를 제가 고급유를 넣고 있습니다. 기름값이 계속 오르더라고요. 그리고 출퇴근 거리가 좀 길어졌어요. 제가 그전에는 차 타고 십 분도 안 되는 거리였는데 지금 차 막히면 사십 분, 차 안 막히면 미니로 짐승같이 달리면 십오 분, 스파크로 짐승같이 달리면 한 이십오 분 그 정도 걸리고, 미니로 출퇴근을 하는데 기름값이 출퇴근만 해도 한 이십오만 원에서 삼십만 원 정도 나오더라고요. 제가 옹졸해졌나 봐요. 전기차만 운행하다 보니까 이트론이랑 테슬라 이렇게 충전하면은 막 삼천 원밖에 안 들고, 저는 초창기 멤버여서 일 킬로와트 시당 한 구십 원 정도의 충전을 하다 보니까 엄청 싸거든요, 충전비가. 그 저렴한 충전비, 모델 Y로 충전비를 거의 이만 원을 넘기질 않는데 이놈의 미니는 뭐 일주일에 한 번씩 막 오만 원 이상 먹어대니까 굉장히 뭔가 좀 음, 음, <laughs> 마음이 불편한 상태였습니다. 저희 집 인터넷이 약정이 끝나서 아예 애플 티비를 살까, 그냥 이거 사서 써도 될까? 아, 곧 있으면은 신상 나온다는데 이거 사자마자 신상 나오면 이십몇만 원 날리는 거 아니야. 그러면서 고민을 했는데 갑자기 미니의 기름값이 이십만 원이 넘네. 내가 이 지금 이 이십몇만 원 때문에 고민을 하고 있는데 이미 이십몇만 원씩 계속 길바닥에 <laughs> 뿌리고 있었네. 갑자기 빡쳐가지고 네, 스파크를 충동으로 업어오게 된 것이죠. 아무것도 안 봤어요. 차도 안 봤어요. 그냥 그냥 이 운명이었어요. 띠빵인가 뭔가 켰는데 가스 수동이라고 딱 돼가지고 바로 연락해갖고 바로 콜. 쿨거래. 그냥 얘가 뭐 수리비 폭탄이면 뭐 얼마나 나오겠어, 약간 그런 마음가짐으로. 그리고 가스 수동이어가지고, 안 그래도 제가 지금 수동차를 계속 엔카로 보고 있거든요. 괜히 수동에 대한 로망. 그리고 또 스파크가 평이 좋더라고요. 유튜브 여론상 스파크 또 평도 좋고 또 가스고, 야 이러면 뭐 거의 뭐 기름값 안 들고 수동이고 하면 정말 재밌게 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바로 그냥 쿨거래, 차도 안 보고 뭔지도 몰라요. 이 가스 스파크의 옵션이 뭔지 트림은 뭔지 이런 거 아무것도 모릅니다. 차가 냄새가 너무 많이 나더라고요. 썩차를 사시는 분들 각오하셔야 됩니다. 정말 오래된 차, 십이 년식인가 그럴 거다. 마티즈 크리에이티브는 아니고 바로 스파크로 개명한 그때 모델이거든요.
그래서 사 기통이 들어갑니다. 지금 스파크는 제가 알기로 삼 기통이고요. 제 스파크는 사 기통이에요. 스파크가 너무 썩은 거야. 이 차에서 샹내가 나는 거예요. 근데 또 다행히 제 친구가 뭘 차렸나 봐요. 차 복원하는 집을 차렸는지 어쨌는지 연락이 돼가지고 그냥 해주겠다고, 타는 차면은. 그래서 이제 탁송으로 보내서 다 올분해, 실내 올분해 해가지고 싹 청소하고, 그리고 이제 탁송으로 다시 봤는데 탁송 기사님이 사고를 내셨어요. 앞에가 막 다쳤더라고요. 근데 이제 저는 또 다행이라고 생각하는 게 어쨌든 탁송기사님 보험으로 앞에를 싹 고쳤어요. 보닛, 범퍼, 헤드램프 뭐 해가지고 이제 앞에가 새 거가 됐어. <laughs> 정말 새 거가 됐어요. 앞에가. 처음 가지고 왔을 때는 정말 누가 봐도 썩차였는데 앞에가 완전 새 거가 됐어. 그리고 실내도 올분해에서 세척하니까 새 거가 됐어. 실내랑 외관이 새 거가 됐어. 그래서 아, 아주 만족스럽구만 하고 타고 다니는데 아, 좀 불만족스럽습니다. 아니 도대체 스파크가 뭐가 재밌다는 거야? 스파크는 경차입니다. 예, 형편없어요. 뭐 핸들링이 좋긴 개뿔이 좋아. 모닝이나 스파크나 솔직히 전 그놈이 그놈이라고 <laughs> 생각합니다. 그리고 가스여서 그런지 힘이 너무 없어요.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가는 게 너무 힘들어. 한 제로 삼십 될래나? 아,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올린 적이 거의 없어요. <laughs> 올릴 수가 없어. 거의 반 풀악셀을 밟아도 시속 백이 되기 어렵다. 제가 정말 반 풀악셀로 한 시속 팔십 킬로미터인가로 와 하고 달리고 있었거든요. 출근길에. 거기에 약간 오르막이었어요. 스파크를 타면서 내 출퇴근길에 오르막을 알게 됐다. 미니나 뭐 모델 Y로 다닐 때는 여기가 오르막이라고 인지를 못했는데 스파크는 오르막이라는 게 인지가 되더라고요. 차가 힘들어해. 음. 거기서 와 하고 달리고 있는데 갑자기 제 스파크랑 똑같이 생긴 스파크가 저를 추월해 가는 거예요. 시원하게. 저건 가솔린? 이게 가스와 가솔린의 파워 차이인가? 나는 진짜 죽을 힘을 다해서 달리고 있었는데 어, 스파크한테 추월당하고 좀 마음의 상처가 컸습니다. 정말 힘이 형편없는 차구나 이 차는. 고속도로에서는 너무 위험한 것 같아. 내가 어느 정도 속도를 올렸다가 앞에 차 끼어들잖아. 그럼 진짜 난 미쳐버릴 것 같아. 내가 어떻게 올린 속도인데 반성과 엔진 힘으로 겨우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올렸는데 앞에 차 끼어들어갖고 내가 브레이크를 밟아버리면 다시 난 백 킬로미터가 되려면 진짜 죽을 힘을 <laughs> 써야 되는데. 그래서 굉장히 좀 위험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몇 번 있었고요. 그리고 또 정말 제가 서러움을 한번 겪은 게 한 일 킬로미터 앞에서 우회전을 해야 돼서 깜빡이를 켰어요. 켰어. 안 비켜줘. 내가 깜빡이를 켰는데 뒷차가 안 비켜주면 제가 할 수 있는 액션이 더 빨리 가서 끼어든다. 보통은 제가 해왔던 액션이었죠. 어, 안 비켜줘? 내가 더 빨리 가서 앞에 갈 거야. 스파크는 그게 안 돼. 자, 그러면 이제 나약한 저는, 연약한 저는 기다려야죠. 내가 깜빡이를 켰으니까 좀 지나가 주시오 하고 속도를 줄여야죠. 어, 근데 아, 이게 또 무슨 심보인지 모르겠는데 속도도 안 줄여. <laughs> 그러면은 네가 속도를 많이 줄이면 되지라고 하실 수 있어요.
속도를 내가 많이 줄이면 나는 다시 그 속도까지 올리기가 너무 힘들어. 그래가지고 제가 어쨌든 안 비켜주니까 속도를 많이 줄였어요. 그래서 차 한 대가 지나갔어. 응? 들어가야지 하고 속도를 다시 올리려는데 또 와, 뒤에서. 근데 아까 얘기했듯이 이미 난 속도를 낮춘 상태에서 다시 올리기가 너무 힘든데 이 뒤에 차가 또 와. 또, 또 보내줬어. 그렇게 일곱 대를 보내준 날 진짜 스파크를 당근에 올려버리고 싶었습니다. 하필 그날이 엑스 파이브 엠 육십 아이를 이제 가지러 가는 길이었거든요. 저는 엠 육십 아이를 받자마자 아주 도로 위에 야수가 됐습니다. 이, 이 스, 스파크의 서러움을 엑스 파이브 엠 육십으로 그냥 깜빡이 켜고 그냥 막 들어갔어. 칼 치고 들어갔어. 니들이 어쩔 건데 내가 엑스 파이브 엠 육십인데 진짜 여이 스불놈들 하면서 정말로, 아우, 저는 그때 그 일곱 대 보내줄 때 정말 열받았어요. 아니, 이 너무 서러웠어. 보내주고 이렇게 껴들어야 되는데 차가 안 나가. <laughs> 차가 안 나가니까 계속 보내주고 계속 보내주고. 다행히 정말 젠틀하신 차가 뭐였지? 제네시스였던 것 같아요. 지 팔십 구형이었던 것 같아. 그분이 양보를 해주셔서 우회전을 성공했거든요. 역시 제네시스 오너분들은 그 디에이치 제네시스였어요. 또 단점이 잡소리가 엄청 많이 나요. <laughs> 엔진 소리는 그래도 사기통이어서 들을만 합니다. 근데 어디서 막 찌그덕 찌그덕 뒤에서 나고 문짝에서 나고, 요즘은 이제, 이제 좀 날씨가 추워지니까 하체에서도 나고 아주 그냥. 하지만 이제부터 이제 장점입니다. 어, 제가 보통 그래서 스파크를 탈 때 에어팟 프로를 써요. 에어팟 프로를 쓰고 노이즈 cancelling을 딱 키면 S클래스가 됩니다. 정말 조용해요. <laughs> 그 엔진 소리가 오, 렌지로버 같아. zz, 이게 엔진 소리가 오, 기가 막혀요. 그리고 제가 또 깜짝 놀란 건 이 스파크를 타고 노이즈 캔슬링 이어폰을 끼고 느낀 거는, 우리가 이 승차감이라 함은 소음이 굉장히 중요하구나. 이게 노이즈 cancelling으로 소음이 잡히니까 승차감이 좋아진 것 같아. 어, 서스가 뭔가 고급스럽네. 원래 찌그덕 찌그덕 거렸는데 그 찌그덕 찌그덕 소리도 안 들리니까 되게 고급스러운데? 그리고 엔진 소리 왜 이렇게 중후해? 평상시 때는 삼천 알피엠 이상 안 쓰지만 노이즈 cancelling을 하면 한 오천, 육천까지 땡기거든요. 어, 그때 또 차도 잘 나가. 수동으로 막 일 단, 이 단, 삼 단 하면서 오천, 육천 땡기면은 어지간한 차들보다 스타트가 어, 밀리지 않습니다. 물론 이제 엔진은 엄청난 소리를 내고 있겠지만 그건 제 알바가 아니고요. 어차피 내 귀는 <laughs> 안 들리니까. 외부 소리는 아주 쬐끔 들어옵니다. 거의 뭐 S클래스나 이트론 수준으로 들어옵니다. 외부에 뭐 빵빵 소리나 그런 거 아주 살짝 들어와요. 그래서 이제 노이즈 cancelling을 하면은 모든 게 상쇄가 된다. 진동도 왠지 기분 탓으로, 이 사람은 확실히 기계가 아닌 것 같은 게 소음이 줄어드니까 진동도 줄어드는 효과가 난다. 그리고 그 엔진 필링이 굉장히 고급스럽게 느껴지더라, 이 사기통 가스 엔진이. 그래서 너무 만족하게 출퇴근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또 만족스러운 점은 가스비. 이게 또 저 제가 전기차를 싸게 충전을 하는 것도 있지만 가스도 싸게 충전하거든요.
저기 안성에 가면 가스비가 구백 원이 넘지 않습니다. 팔백 원대예요. 그러면은 스파크가 연료통도 작아서 만땅을 채우면 한 이만 이천 원 정도면은 만땅이 됩니다. <laughs> 이만 이천 원에 만땅이 되고 이제 트림에는 한 오백 킬로미터가 뜨거든요. 이 정도면 뭐 거의 전기차 수준의 유류비를 보여주지 않나. 근데 물론 요즘 겨울이 되고 해서 오백 킬로미터는 못 달리는 것 같아요. 그래도 한 만땅 넣으면 이 주는 타는 것 같은데 한 달에 한 사만 원 안 쓰는 것 같아요. 미니는 제가 지금 팔고 저도 이제 썩차 컨텐츠를 이어 나가볼까 하고 각을 재고 있긴 한데, 어쨌든 썩차를 고치고 맡기려면 멀쩡한 차 한 대는 필요하거든요. 그게 이제 스파크가 돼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이 스파크가 아마 제 예상엔 제일 오래 타는 차가 되지 않을까. 어, 왜냐면 이 차에 저는 관심이 아예 없거든요. 관심이 없는 차가 오래 타는 것 같습니다. 관심을 너무 많이 가지면 금방 질려, 차가. 지금 미니는 완전히 질렸어요. 미니가 수리가 끝나지는 순간 그냥 팔고 싶어지더라고요. 뭔가 이 차는 재미없네, 더 이상 손볼 게 없네, 약간 이런 느낌? 스파크는 아예 건드리고 있는 게 없기 때문에 세차도 안 해요. 스파크는 비 오면 그게 세차지 뭐. 가스 수동 스파크 한번 기회가 되면 주행 리뷰를 촬영을 해보겠습니다. 에어팟 프로를 낀 스파크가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올리긴 힘들지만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올라가잖아요. 어, 레인지로버가 생각납니다. 순풍을 받은 고급 요트가 된 것처럼 싹 두둥실하면서 쫙 가거든요. 여기서 포인트는 이 노이즈 캔슬링 한 상태여야 합니다. 백 킬로미터까지 딱 올리면 뭔가 내 의지와 상관없이 가는 그 느낌이 있거든요. <laughs> 이제 내 의지로 달리는 게 아니고 차가 그냥 이제 지구의 중력, 관성, 대기의 도움, 바람까지 더해지고 백 킬로미터가 됐을 때 이 모든 것들이 어우러지면 너무 고급스럽더라고. 기분이 딱 좋아져요. 그대로 계속 달리는 거야. 그렇게 계속 밟아서 한 백이십까지 밟아본 적이 있는데 괜찮던데? <laughs> 고속 안정감? 아니면은 이게 착각일 수 있어요. 사람은 이제 기계가 아니니까. 어쨌든 <laughs> 괜찮다. 근데 그 순간이 짧다. 앞에 조금이라도 차가 있던지 해서 브레이크를 밟으면 그게 끝나버린다. 그건 좀 아쉽지만 스파크는 매력이 있다. 아, 근데 막 타기 너무 좋은 것 같아서 가스차니까 또 부담도 없고, 하체 잡, 이 잡소리 나는 게 내가 아끼는 차면은 이게 엄청 스트레스거든요. 내가 귓구녕을 막으면 되니까. 지금 왼쪽 하체가 좀 망가진 것 같아요. 여기 저희 사무실 주차장이 이제 왼쪽으로 뱅글뱅글 돌면서 내려가는데 제가 스파크로 좀 굉장히 스포티하게 내려가거든요. <laughs> 굉장히 스포티하게 내려가다 보니까 왼쪽 서스가 좀 뭔가 기능을 좀 상실한 것 같다. 뒤에 쿵쿵쿵 거린다. 근데 여기서 신기한 건 이어폰을 끼면 왼쪽 서스가 멀쩡한 것 같다. 그래서 결론은 안 고치고 지금 타고 있다. 뭐 언젠간 차가 스거나 퍼지면 고칠 거거든요. <laughs> 지금 저는 알피엠도 막 오천, 육천 알피엠 쓰고 있고, 어, 얼마나 버티는지 한번 봅시다. 좀 있으면 이십오만 킬로, 제가 이십오만 킬로를 돌파하겠죠. 어, 아주 얼마나 이 차가 내구성이 <laughs> 좋은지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삼십만 킬로 달릴 수 있을까? 타이어 새 거인 게 마음에 들어서, 가스에 수동에 타이어가 새 거여서, 이런 썩차들은 타이어 값이 차값의 거의 한 삼, 사십 퍼센트를 차지할 수 있기 때문에 타이어 중요하거든요. 근데 타이어도 저 좋은 거 끼고 싶었는데 사이즈가 없어. 좋은 타이어가. 그냥 무조건 좀 안 좋은 타이어, 이름 없는 타이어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 차는 올해 <laughs> 분국으로 한번 타보겠다. 고장나서 멈추면은, 맞아요, 전 자연사 폐차 보내줄 의향도 있습니다. 어쨌든 엔진 오일 정도만 갈고 탈 생각입니다. 뭐 미션 오일은 전 차주분이 가셨고 타이어도 새 거고, 이제 엔진오일 봄 되면 한번 갈아야겠네. 아, 수동이 매력이 있기는 해요. 근데 이게 좀 아쉬워. 스파크 가스 수동이어서 아쉬워. 힘이 너무 없어. 원래 수동의 맛이 이제 클러치를 떼고 막 악셀 밟고 차 튕겨나가고 이 맛이어야 되는데, 이 가스 스파크 수동은 그런 맛보다는 시동을 안 꺼트리겠다는 정말 일념 하나로 오르막길에서 차 쓰면 정말 긴장됩니다. <laughs> 마트 주차장 같은 데서 일부러 세워봤거든요, 연습하려고. 반클러치 넣자마자 막 이렇게 하면서 해야 되는데 다른 수동차들과는 다른 힘없는 그 느낌. 그리고 오르막길을 무조건 일 단으로 올라가야 돼요. 이 단을 넣고 오르막길을 올라가면 차가 굉장히 부셔질 것 같습니다. <laughs> 나 혼자 타 있는데도 저희 이 사무실 뺑글뺑글 돌아가는 그 오르막길을 기어 이 단 넣고 올라가 봤는데 어, 굉장히 차가 죽여달라 그래갖고 일 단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 정도로 힘이 너무 형편없는 재밌는 차다. 혹시나 뭐 펑카로 스파크를 사겠다? 아, 말리겠습니다. 후회합니다. 그리고 또 꼭 스파크를 타실 때는 노이즈 cancelling이 되는 이어폰을 함께 하도록 하면은 정말 좋습니다. 그래서 스파크는 왠지 오래 탈 것 같다. 아, 포터가 있네요. 아, 트럭. 맞아요. 제가 트럭도 뭐 라보, 뭐 포터, 사이버 트럭은 너무 비싸고, 사이버 트럭도 제가 귀곰님이죠, 리뷰를 챙겨봤습니다. 사이버 트럭의 단점입니다 하고 막 설명을 하시거든요. 저는 그게 다 낭만으로 보이더라고. <laughs> 아니, 너무 낭만 있는데? 저는 어렸을 때 포터를 제일 많이 탔거든요. 제 인생에서 가장 많이 탄 차가 포터일 겁니다. 포터를 타고 가족 여행도 다니고 시골도 가고 열여섯 시간씩 운전해가지고, 지금 고속도로가 좋아진 거지 옛날 고속도로, 저 초딩일 때는 고속도로가 잘 안 나 있어서 저희 시골 가려면 한 열여섯 시간씩 걸렸거든요. 또 저희 아버지가 그 포터 짐칸을 약간 캠핑카 같이 텐트를 쳐가지고 차박을 했었죠. 그때 당시엔 뭐 차박이라는 게 있지도 않았을 것 같은데 어, 기억해요. 강원도 산에서 친척들끼리 다 이제 텐트 치고 저희 포터는 이제 천막을 쳤죠. 포터 위에다가 다 거기서 잤어요. 텐트보다 더 따뜻하고 좋았어. 그런 행복한 트럭의 기억들이 제 머릿속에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내 친구 현대자동차라고 하는 겁니다. 저는 포터를 되게 좋아합니다. 포터만 보면은 옛날 생각도 나고. 그래서 사이버 트럭의 그 단점이라고 한 부분들, 야, 포터랑 비교하면 개꿀 아닌가? <laughs> 라는 생각이 있어서. 근데 사이버 트럭은 너무 비싸서 지금 제가 살 수는 없고요. 차박 너무 좋았어요. 그 시절에 아무도 차박을 안 할 때 모두 텐트에서 저희 포터로 넘어왔죠. 엄청 많이 잘 수 있었어요. 몇 명이 잔 거야 그 포터 짐칸에서. 포터 괜찮은데?
포터 수동, 포터 석차 수동. 그래서 어쨌든 뭐가 됐든 어쨌든 얘는 고정일 것 같아요. 컨텐츠용 용 차가 구입하게 되면은 야너두 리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야, 스파크 얘기하면서 너무 오래 떠들었네. 저는 포터 뒤에는 안 타보고 경운기 뒤에는 자주 타봤습니다. 네, 저도 경운기 뒤에, 리어카 뒤에도 많이 타봤습니다. 오토바이에 묶은 리어카. 지금 안전규정상 절대 있을 수 없는 일이지만 제가 초딩 때는 뭐 시골에서는 그런 일이 많이 일어났죠. 어, 그리고 시골 친구들은 스쿠터를 빨리 배우죠. 저도 초딩학교 때 스쿠터 타고 다녔던 것 같아요. 손이 작아서 시동을 혼자 못 걸고 동생하고 협업해서 시동을 걸어서 타고 다녔던 기억이 납니다. 어, 동생하고 이게 한 명이 이걸 누르고 있어야 되고 한 명이 땡겨야 시동이 걸렸던 것 같은데, 스쿠터가. 근데 손이 작으니까 그걸 혼자서는 못해. 형제가 힘을 합쳐서 시동을 걸고 그다음 둘이 타고 다녔지. 시골에서. <laughs> 낭만이 있었어. 생각해보면 우리 아버지는 왜 그 작은 친구들에게 스쿠터를 맡겼을까? <laughs> 저희가 몰래 그 스쿠터를 탄 게 아니에요. 그리고 그 동네 시골 어린이 친구들은 다 스쿠터를 타고 다녔어요. 버스가 안 다니니까. 자전거로는 너무 빡세고 스쿠터 정도는 <laughs> 타고 다녀야 이동수단이 되니까. 그런 적도 있어요. 동생하고 시동을 걸고 혼자 나갔어. 근데 시동이 꺼졌나 뭐 어쨌나 이제 혼자 시동을 못 거니까 당황하고 있었는데 그 시골에 마을 형이, 저보다는 형이죠. 그 친구도 아마 뭐 어차피 초딩이었을 텐데 초등학교 고학년이었겠지. 어, 시동을 걸어줬어요. <laughs> 고맙다고 하고 갔던 기억이 납니다. 참 재밌었구만. 그때 또 이제 그 스쿠터에 리어카를 묶어서 이제 바다도 나가고 그랬었는데, 어, 그래서 제가 리어카도 천천히 가면 승차감이 좋다, 이거 제 뇌피셜이 아니고요, 경험입니다. 리어카도 시속 오 킬로미터, 십 킬로미터 미만으로 가면 승차감 좋아요. 예. 공기 좀 살짝 빼가지고 승차감 좋습니다. 노면 억제력이 좀 있어요. 리어카도 시속 한 십 킬로미터 미만에서는, 한 달리기 속도 정도에서는.